구로구 구로 5동의 지역주택조합원들은 지난해 3월부터 법원과 경찰서 앞에서 사기 분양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 조합원은 평생 모은 돈으로 자식에게 작은 집 하나 장만해주기 위해 조합에 가입했지만 결국 그 꿈은 이룰 수 없게 됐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건물 주변이 시뻘건 락카칠로 도배됐습니다. 가칭 구로동 지역주택조합의 주택홍보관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지역주택조합의 사기 분양 피해를 호소하거나 비난하는 글로 도배된 겁니다. 지난해 3월부터는 서울 남부지방법원과 구로경찰서 앞에서 지역주택조합의 사기 분양 사실을 알리는 집회도 이어지고 있는데, 돈을 돌려받지 못한 조합원 한 명은 결국 지난해 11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2020년 9월에 입주인데 마을은 변한 게 하나도 없고 그대로거든요. 평생 노동을 해서 벌은 돈을 그 사람들한테 작은 집이라도 자식들한테 마련해 주려고 했다가 사기당 걸 알고 결국은 억울해서 스스로 육교에서 몸을 던졌죠. 참 슬픈 일입니다. 피해 규모는 지금 우리가 생각으로 470억에서 480억 사이. 피해자는 거의 한 1000여 명 되고요.
상황이 이렇자 구의회에선 구로5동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피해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민들의 피해를 막을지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성 구청장은 구로 5동엔 3개의 지역주택조합이 있는데 모두 불확실성과 위험성이 상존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구로경찰서와 대형 법무법인의 사기죄 여부에 대한 질의도 해봤지만 사기죄엔 해당하지 않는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 문제가 제 개인적으로는 사기라고 보고 있었고, 또 더 경찰습니다만은 법무법인에서도 사기가 아니라 그러고,
이성 구청장은 오히려 구가 주민설명회나 현수막 등을 통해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지 말라고 하는 모든 행위가 업무 방해죄로 고발될 수 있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고민 끝에 나온 것이 저희가 주택조합이 진행되고 있는 우리 구로구의 곳곳마다 다 주택조합 가입할 때 꼼꼼히 살펴보고 가입하십시오 하는 주의 현수막을 거리에다가 모두 붙여놨는데요. 웬만하면 가입하지 말라는 이제 비유적인 그런 현수막을 곳곳에 걸어놨습니다.
한편 이성 구청장은 지난 1월에 개정된 주택법에 따라 앞으로 지역주택조합이 조합원 모집을 신고할 때 더 까다롭게 검토하는 등 더 이상은 피해자가 나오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